다이어트 때문에, 당뇨 때문에 설탕은 죄책감. 그래서 인공감미료로 갈아탔는데 0kcal니까 마음껏 먹어도 괜찮은 걸까?
감미료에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감미료는 탄수화물과 열량이 있는 영양 감미료와 탄수화물은 있고 열량은 거의 없는 비영양 감미료가 있습니다. 영양 감미료에는 자일리톨, 에리스리톨, 만니톨, 솔비톨이 있고 비영양 감미료에는 아스파탐, 사카린, 스테비아, 알룰로스, 수크랄로스가 있습니다. 영양 감미료는 과당보다 장 흡수가 느려 혈당 상승이나 인슐린 반응이 적고 단맛이 강해 설탕의 5분의 1만 사용해도 됩니다. 그러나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 가스, 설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스파탐은 체내에서 분해되면 페닐알라닌이 생성되기 때문에 페닐케톤뇨증 환자는 아스파탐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비영양 감미료는 열량이 매우 낮거나 열량을 내지 않지만 설탕보다 단맛이 매우 강한 감미료입니다. 요즘 많이 사용되고 있는 스테비아는 스테비아 식물에서 추출한 것으로 설탕보다 200배 강한 단맛을 냅니다. 알룰로스는 포도나 무화과에 있는 희소당으로서 설탕의 70%의 단맛을 냅니다. 감미료가 있는 식품 선택 시 알아야 할 점은? 감미료는 영양정보 표시에는 없기 때문에 원재료명을 확인해야 합니다. 자일로스 설탕의 경우 일반 설탕에 비해 적은 양을 사용하기 때문에 열량이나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탕이 90% 이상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영양성분은 거의 동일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알룰로스는 열량과 당류는 거의 없지만 탄수화물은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섭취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알룰로스 100%인 제품은 덜 달기 때문에 사용량이 더 많아질 수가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억하세요. 설탕이나 유당이 일부 포함되어 있는 제품은 열량과 탄수화물이 있기 때문에 영양정보 표시를 확인해야 합니다. 당뇨인들은 감미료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2025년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대체감미료 지침이 발표되었습니다. 대체감미료는 장기적인 사용에 대한 안전성과 효과에 대한 연구가 부족하므로 칼로리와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기 위한 단기 전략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공감미료 음료보다 물을 우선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인공감미료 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전반적인 설탕과 열량 섭취를 줄입니다. 일일 섭취 허용량 내에서 적정량을 섭취합니다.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인공감미료 섭취량이 전반적으로 안전한 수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광고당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